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지청목련이 이제 며칠이면 병오년의 새해가 다가오기 때문에 제가 이 시점에서 오늘 무신생분들 1968년에 해당되시는 무신생분들 내년 2026년 종합적인 한 해 운세를 봐드리려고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자, 무신생분들 보니까 내년에 아홉수를 맞이하시는 50대의 마지막을 정리하는 한 해가 되는 그런 시점이 되네요. 그래서 내년 아홉수를 맞이하시는 우리 무신생분들 내년 종합적인 운세를 제가 간단하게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내년에 무신생분들한테는 내년 2026년 병오년이 성장을 위한 변화의 그 도약의 해가 되지 않겠나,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붉은 말의 해가 우리 무신생분들한테는 역동성과 명예가 핵심 키워드로 떠오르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무신생분들이 사회적인 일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또 뭐 공직에 계시거나 또 사업을 하시거나 뭐 어찌됐든 무신생분들 남녀분들 통틀어서 지난 몇 년간 정체되어 있거나 그런 답답함을 느꼈던 분들이 상당히 많지 않겠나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보고요. 그렇지만 2026년은 꽉 막혔던 그런 에너지가 정말 분출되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내년에는 그래도 답답한 그런 속에서는 벗어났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지만 내년에는 아홉수기 때문에 내가 삼재가 아닐지라도 삼재의 기운이 들어오는 그런 시점과 맞먹는 그런 한 해가 되지 않겠나 이런 걱정스러운 부분도 있습니다. 그것은 내년에 그 불이 해에 병오년이 불의 기운이 매우 강하기 때문에 너무 성급하게 서두르면 화상을 입을 수 있는 그리고 그런 기운도 들어와요. 그래서 그렇지만 차분하게 차분하게 대응하면 그 열기를 이용해서 오히려 인생의 50대의 황금기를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조건도 들어오기 때문에 특히 50대 후반으로 접어드는 그런 시점에서 사회적 지위나 전문성이 정점으로 달하는 그런 운세를 맞이하는 분이 우리 무신생 분들이기 때문에 오늘 요거 운세 함께 잘 좀 한번 살펴봅시다.
자, 내년에 무신생분들 금전운을 제가 보면 자산의 재구성이라든가 실속 위주의 관리가 아주 중요한 그런 한 해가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금전운을 보면요, 상반기 지출이라든가 상반기에 지출하면 그 하반기에는 그 지출했던 곳에 다시 나한테 회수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의 기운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여느 띠들하고 달라서 지출이 상반기부터 좀 보이기 때문에 상반기부터 우리 무신생분들이 나가는 돈이 좀 꽤 되지 않겠나. 그렇지만 그 상반기에 나갔던 그 금전의 흐름이 다시 후반기에는 돌아서 나한테 들어오는 기운이기 때문에 너무 그에 대한 걱정은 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철저하게 준비를 하셔서 지출을 잘 따져보면서 지출을 하실 것을 권장해 드리고 싶습니다. 내년에 병화의 기운은요, 무신생분들의 그 무토의 기운을 생성해주는 그런 기운이기 때문에 제일 좋은 것이 문서운이에요. 우리 무신생분들한테는. 그래서 부동산 매매나 계약 또는 이렇게 오랫동안 묵어두었던 그런 자산 이런 것이 유동성을 확보하는 시기가 내년에 들어옵니다. 여기서 또 조심해야 될 건 내년은 아홉수라는 거. 그래서 조심할 부분은 조심해야 된다. 아무리 좋은 그런 기운도 함정은 반드시 있다. 골목골목 함정이 도사리고 있다는 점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돌려 말하면 어떻게 명심을 해야 되냐. 조심. 뭐든지 한 번씩은 더 생각해보고 한 번씩은 더 결정을 이루는데 너무 서두르지 말아라. 그렇게만 한다면 그런 도사리고 있는 그런 안 좋은 그런 기운을 능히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시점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무신생분들이 이런 거는 반드시 반드시 좋은 기운이 들어올 때는요, 그 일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재검토를 하면 실수가 없어요. 근데 좋은 것만 보고 안 좋은 거는 일부러 안 보려고 하는 성향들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실수가 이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나 재테크 요런 데서 상당히 조심만 하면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투자의 말이 나왔으니까 말씀드릴게요. 투자나 재테크 부분에서 공격적인 투자 이런 것보다는요, 안정적인 자산으로서의 그 갈아타기가 가장 유리합니다. 특히 26년도에는요, 그 눈에 보이는 거, 막 그 저기 막 다른 사람들이 막 이런 걸 하면 뭐 금시 떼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거는 필요 없어요. 실속 있는 투자가 가장 중요합니다. 주식보다는 채권이나 뭐 배당주 혹은 뭐 실거주적인 목적으로 부동산 관련된 그런 일이 오히려 더 실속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상당히 주변의 유혹이나 대박 정보 이런 게 흔들릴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아주 쉽게 들어오는 해가 내년이거든요. 그만큼 유동성이 강한 해기 때문에 그런 기운도 쉽게 들어오기 때문에 요거를 조심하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화의 기운이 강해지면요, 마음이 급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리한 투자라든가 그리고 쉬운 그런 유혹 이런 데 넘어가기가 아주 정말 쉽기 때문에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되겠고요. 내년에는 아홉수인 것만큼 돌다리도 두드려 보면서 건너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우리 무신생분들이 요거만 잊지 않는다면 내년에는 실패가 없어요. 아홉수라고 할지라도 좋은 기운을 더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실수만 없다면 내년에 무난하게 아홉 고개도 넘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뜻밖의 이런 횡재수 이런 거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잘 받아갔으면 좋겠고요. 내년에는 그 잊고 있던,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적금을 했다거나 보험 등 이런 게 오히려 더 좋게 들어올 확률이 많아요. 그리고 내년에 그 왜 저기 사고를 당해도 그 다음에 계속 보험만 넣고 있던 그런 부분. 그런데 내년에 작은 사고를 당해서 오히려 보험금이 더 막 들어오는 그런 운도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일부러 사고를 내라 이런 말씀은 아니에요. 오히려 일부러는 오히려 복이 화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는 하지 마시고 생각지도 않던 일들, 내가 오랫동안 잊고 있던 그런 뭐 상속이나 증여 이런 데서 좋은 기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있다, 이런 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괜히 또 이렇게 말하면 또 일부러 사고를 내가지고 그렇진 않아요. 자, 내년에 우리 그 무신생분들이 직장인들이 많아요. 아직까지는 현역에서 뛰시는 분들이 왕성하게 뛰시는 분들이 무신생분들이기 때문에 내년에는 직장인들한테는 그래도 명예운도 좋게 보이고요. 못지않게 또 책임감도 무거워지는 그런 한 해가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내년에는 조직 내 위치적에서 그래도 68년생 분들이 조직의 핵심 리더로서 떠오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내년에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리더로서 후배들을 이끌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서시게 될 무신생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병오년의 화려한 불꽃이 우리 무신생분들의 전문적인 그런 일에서 오히려 더 돋보이는 그런 좋은 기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직장생활을 하시는 분들, 좀 중요한 보직에 계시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좋은 기운이 아니겠나. 그래서 뭐 프로젝트의 성공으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운도 들어오고요. 업계에서 그래도 인정을 받거나 이름을 날리거나 그런 기회가 많이 생깁니다. 그리고 내년에 이직을 고민하거나 전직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내년에는 그 상반기보다는 그래도 하반기에 그런 문이 많이 열리기 때문에 그 뭐 의도적으로 내가 움직이려고 하고 있다 이런 분들은 상반기보다는 하반기에 뭐 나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이루어지는 건 어쩔 수 없지만 내가 내년에는 좀 옮길 그럴 기운이라든가 옮기고 싶다 이런 마음이 잠재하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라면 내년 하반기가 기운이 더 발복하는 기운이기 때문에 내년 하반기에 한번 움직여 보세요. 그러면 그 다음 해에도 아주 더 좋은 그런 성과를 맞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좀 생각 좀 해보시고 싶은 분들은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내년에 무신생분들이 능력을 인정받아서 연봉 협상을 유리하게 이끌 수 있는 그런 운이 하반기에 더 강하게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섣부른 이동보다는 내실을 다지는 것을 제가 권장해 드리고 싶고요. 내년에 우리 무신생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빛이 강하면 그림자도 깊은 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성과가 이게 풀이를 하면 본인의 그런 성과가 두드러질수록 주변의 시기나 조금 시샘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성과가 두드러질수록 주변 분들에게 베푸는 그런 아량도 좀 필요하다. 그래서 공을 주변 분들에게 베풀면 그 미덕이 앞으로 나한테 더 좋은 기회로 들어오기 때문에 요 점도 좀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내년에 사업을 하시는 무신생분들, 근데 무신생분들이 보면 이렇게 카페 같은 물장사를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리고 어쨌든 물장사를 하든 밥장사를 하든 내년에 사업을 하시는 분들, 내년에는 새로운 아이템을 런칭하거나 사업장을 이전하는 운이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아마 내년에 우리 무신생분들 같은 경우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과 다른 일을, 다른 업종을 생각하거나 계획하고 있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 그리고 내가 지금 하고 머무르고 있는 곳에서 다시 확장을 하거나 다른 데로 옮길 분들도 있고, 어찌됐든 내 사업장을 이전하는 그런 운이 들어오는데 그에 맞게 이동하는 분들이 내년에 좀 들어오지 않겠나, 그런 무신생분들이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특히 온라인이나 마케팅 쪽으로 힘을 쏟는 그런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분들은 내년에 진짜 생각 밖에 큰, 예상 밖에 큰 반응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기회도 들어옵니다. 그래서 유튜버를 하시는 분들한테도 내년에 상당히 좋은 기운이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내년에는 거래처에서 아주 활발하게 좋은 일들이 성과가 이루어지는 그런 한 해가 되겠고요. 관운이 들어오는 해이기 때문에 공공기관이나 대기업과의 계약 성사 이런 것들이 아주 가능성이 매우 높게 나한테 유리하게 들어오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그 서류적인 그런 절차는 꼼꼼히 따져봐야 돼요. 이런 거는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 무신생분들이 잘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만 꼼꼼하게 챙긴다면 안정적인 수익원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들어옵니다. 아, 내년에는요, 특히 여름에 뭐 확장 같은 거, 무리한 대출 이런 거는 조금 피해 보세요. 내년에 여름에는 조금 무신생분들에게는 아홉수의 기운이, 안 좋은 기운이 내년 여름에 집중적으로 들어오는 그런 확률이 있어요. 그래서 내년에는 그런 여름에 그 화의 기운을 좀 피해야 됩니다. 너무 과해지면 판단력이 흐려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중요한 결정은 하반기를 미뤘으면 좋겠어요. 요것이 좀 현명한 방법이 아니겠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아홉수가 내년에 무신생분들이 아홉수가 여름에 집중적으로 나의 판단을 흐리게 하는 그런 기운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이런 거는 좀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내년에 지청목련이 좀 디테일하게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무신생분들한테 구설수는 좀 경계를 하고 진정한 나한테 필요한 인연을 가려내는 그런 좀 예지력 요런 거를 좀 쌓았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내년 2026년은 우리 무신생분들한테는 아주 사람들과의 인간적인 그런 교류가 상당히 활발하게 발달이 되는 그런 시점입니다. 그렇지만 불은 주변을 밝히기도 하지만 태우기도 한다는 거, 요거 잊지 말았으면 좋겠고요. 각종 모임이나 단체에서 내가 좀 두드려질 수 있는 그런 기회, 그런 것도 예상이 됩니다. 좀 도드라져 보이는 그런 기운이 있기 때문에 리더십을 발휘하기도 좋은 기회이기도 하지만 본인의 주장을 너무 강하게 내세우면요, 주변 사람들이 조금 피곤해하거나 독불장군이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그런 조금 안 좋은 기운도 들어와서 그런 소리를 들으면 기분이 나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상당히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말 한마디가 천냥빚을 갚기도 하지만 말 한마디로 그동안 쌓아 올렸던 공든 탑이 무너뜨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가까운 지인들과 이런 대화할 때 마음이 편안하고 편한 지인이라 해서 언행 실수 요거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금전 거래나 보증 같은 거는 오히려 친구가 왼수로 변할 수 있는 그런 것도 되기 때문에 요런 거 무신생분들이 내년에 아홉수라는 거 잊지 마시고 상당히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내년에는 그래도 주변에 그래도 나한테는 좋은 자가 될 수 있는 그런 귀인의 운도 들어옵니다. 근데 이것이 무신생분들에게는 사람을 볼 수 있는 예지력이라든가 그런 게 있어야 그런 귀인을 가려내기 때문에 요건 참 좀 미묘하게 조금 입장이 좀 갈릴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누가 내 진정한 그런 정말 인연이 될지는 조금 가려내기가 힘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내년에는 될수록이면 모든 에너지를 나의 정말 진정한 인연을 가려내는 그런 방법을 조금 생각 좀 해보면 어떻겠나. 요거 좀, 이게 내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요게 참 힘들거든요. 내 진정한 인연을 가려낸다는 거 이거 쉽지가 않아요. 그래도 내가 노력을 한다는 게 언행입니다. 언행의 실수 그런 거 없앴으면 좋겠어요. 자, 애정운이나 가족운을 보면은요, 대체적으로 무신생분들한테는 평범한 그런 한 해가 되지 않겠나. 가족관계에서는 그래도 대체적으로 따뜻하고 화목한 그런 기운이 감도는 해입니다. 오히려 부부관계도 그동안에는 조금 소홀하거나 조금 사이가 안 좋았다 하더라도 내년에는 다시 해지는 그런 기운이 있기 때문에 부부라든가 연인 사이가 조금 돈독해지는 그런 기운이 들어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취미 생활도 같이 해서 더 노력을 하시고요. 상당히 서로가 배려하는 이런 그 부분적인 연출도 좀 분위기를 연출도 좀 해보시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무신생분들이 의외로 현명한 분들이 많지만 다소 욱하는 성격으로 감정을 조절하지 못해서 일을 그르치는 무신생들이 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런 거는 이제는 이 나이쯤 되면 내가 그런 성격이 있다는 거 모르는 사람보다 더 아는 사람들이 난 더 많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내년에는 그런 기운을 조금 더 눌렀으면 좋겠다. 그리고 자녀들은 상당히 좋아요. 자녀분들에게는요, 취업도 잘 될 수가 있고 결혼이나 혹은 학업적인 성취 등에서도 자녀로 인해서 상당히 행복한 그런 마음이 드는 무신생들이 내년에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주 먹지 않아도 배부르는 그런 한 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부모로서 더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 주십시오. 그것이 자녀들에게는 아주 큰 힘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싱글이신 분들은 새로운 인연을 만날 확률도 많아요. 그리고 화려하고 언변술이 좋은 그런 인연들이 무신생분들 앞에 나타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너무 화려한 언변에 속아서 조금 힘든 그런 일을 겪지 마시고요. 많이 만나봤으면 좋겠어요. 꾸준히 만나보셔서 그런 화려한 언변술보다도 묵묵하고 정말 내적으로 더 진솔한 그런 사람을 선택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더 안정적인 인연법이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내년에 우리 무신생분들도 건강을 너무 쉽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강한 그런 기운이 들어오는 한 해이기 때문에 심혈관 질환이라든가 고혈압 이런 거를 조심하셔야 되고, 또 기저질환으로 인해서 약을 드시는 분들이 평소보다는 더 건강관리를 잘 하셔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고요. 스트레스로 인한 화병 이런 것도 조절을 본인들이 일부러 조절을 하셔야 됩니다. 마음을 다스리는 무슨 요가를 하시든가 명상을 하시든가 또 차분하게 걷는 운동도 좋고요. 물도 충분히 마셔서 수분 섭취도 잘 하시는 것이 건강에 유리한 그런 행동 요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제가 조심스러운 게 뭐냐면요. 그 사고수를 조심하셔야 됩니다. 모두 다 차를 운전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홧김에 막 운전해서 가속하고 이런 행동을 하지 마세요. 사고로 이어질 확률이 많습니다. 특히 여름철 장거리 운전 같은 거는 조금 고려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무신생분들이 아홉수를 짚고 넘어가는 한 해이기 때문에 그 짚고 넘어가는 한 해를 가만 종합적으로 디테일하게 제가 보면은요.
사고수가 많아요. 그래서 무신생분들도 요거 조금 한번 조심하실 것을 당부드리고요. 제가 지금 무신생분들 내년 2026년 병오년 한 해 종합적인 운세를 제가 디테일하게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나름 디테일하게 말씀드리지만 또 받아들이시는 분들에게는 다소 불편하게 들릴 수도 있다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좀 너그럽게 예쁘게 봐주셔서 앞으로 제가 여러분들의 운세를 봐드리는 데 있어서 더 힘이 될 수 있는 방송을 할 수 있게끔 좀 배려 좀 부탁드리고요. 다소 제가 부족함이 많지만 내년에 아홉수를 넘는 우리 아홉 세를 겪을 우리 무신생분들에게 조금 더 핵심적으로 내년 운세를 요약해서 마지막으로 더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것을 요약한다 하면 첫째로 그 한 해를 내년에는 설계하는 시기지 내년에 앞으로 성장하는 시기는 아니라는 거, 50대를 마무리하는 시점이면서 60대에 들어가기 전에 준비 사업을 하는 시기라는 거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해를 설계하는 시기인 것만큼 새로운 계획을 세우고 내실을 더 튼튼히 공고화하는 게 핵심 포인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내년은 50대 후반의 마지막을 마무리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 시점에서 아홉수를 겪기 때문에 내년이 결코 순탄하게는 흘러가진 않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 그렇다고 해서 운이 아주 저조화되는 운은 아닙니다. 오히려 더 올라가는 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운에 맞게끔 우리 무신생분들이 준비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내년에는 상반기에 이렇게 직장이나 사업에서 좋은 제안, 이직이나 변동 이런 좋은 제안이 들어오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발 빠르게 움직이라, 이렇게 한번 핵심 포인트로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한 그에 못지않게 구설수가 들어올 수 있으니까 언행을 삼가시고 건강관리에 오히려 더 조심하셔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한 무리한 확장이나 이런 거는 금물, 그리고 휴식을 취하면서 혈압이라든가 스트레스, 그리고 화를 다스리는 이런 명상이라든가 이런 거를 좀 잘 안받침되는 그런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래도 하반기 9월달 여름이 딱 끝나서부터는 금전운이 최상위로 최정상으로 달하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계약이나 투자 이런 곳에서는 정말 무신생분들이 한번 정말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아주 금전운이 확 올라가는 시기거든요. 그리고 또 내년에는 우리 무신생분들이 아홉수라 할지라도 가족과 함께 시간을 지니면서 또 명예적으로는 그래도 올라가는 그런 기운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점은 좋은 점은 좋게 받아들이고 다소 안 좋은 점은 본인들이 준비를 잘 하셔서 지나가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년 2026년 한 해가 정말 진짜 중요한 한 해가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우리 무신생분들이 2026년 병오년에 정말 슬기롭게 아홉수를 잘 넘기시기를 간절하게 바라겠습니다. 지청목련에 늘 무신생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 지청목련 구독자분들, 무신생분들 항상 건강하시고요. 2026년 보다 풍부한 결실을 맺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